세종에 작업치료학으로 박사학위를 취득하신 선배가 있다고? 바로 interview 가보자. 안녕하세요. 전보라 선배님. 저희 학교 작업치료학과의 최초 박사학위 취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박사과정 중이신 선배님이 많다고 들었지만 취득하신 분은 선배님이 처음이십니다. 최초이신 만큼 궁금한 게 많아 질문을 몇 가지 준비해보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박사학위는 어떻게 결심하게 되셨나요?
음, 임상에서 모르는 것들이 되게 많았는데 어, 석사를 하면서 제가 조금 더 체계적으로 어, 대상자분들한테 어, 이런 치료를 접근할 수 있다는 거에 메리트를 느꼈고, 그래서 조금 더 연구를 해보고 심도 있게 전문가로 발전하고자 어, 시도해서 마무리하였습니다.
연구하신 주제는 어떤 내용이었나요?
음, 제가 임상에서 있으면서 인지 저하 있는 분들에 대해서 조금 치료를 하면서 제가 좀 만족을 느껴서 어, 그런 분야로 이제 일도 해봤고 하면서 이제 연구 주제도 결국 어, 인지와 관련된 주제를 선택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인지 재활 중에 집행기능에 관련된 평가 도구를 어, 번안해서 개발하는 걸 논문 주제로 선정해서 어, 완료했습니다.
일하시면서 공부하시는 게 힘들지 않으셨나요?
음, 많이 힘들었습니다. 우선 모르고, 모르는 게 너무 많다는 거에 되게 자존감도 많이 깎이고, 어, 사실 일을 하면서 공부를 한다는 거는 쉽지 않은 선택이었기 때문에 어, 내 시간이 없다는 것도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근데 결국 여기까지 와서 이제 학위를 받을 때쯤 되니 어, 그동안 낮아졌던 자존감도 올라가고 어, 전문가로서도 성장하다는 생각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으신가요?
음, 학교에서는 기본만 하시고 놀 거 노시고 임상에 나와서는 공부를 계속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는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활동을 제공하는 전문 인력이기 때문에 공부는 필수입니다. 앞으로 임상에 나오셔서 어, 전문가로서 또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귀한 시간을 내어 진심 어린 이야기를 들려주신 전보라 선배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